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동맥주 대표를 맡고 있는 양준석이라고 하고요. 저희가 법인은 2016년도에 설립을 했고, 공장을 시작한 건 아마 17년에 안동을 내려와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어요. 직장 생활을 하다가 내가 책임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작은 조직들이 다 그럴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일단 저희는 좀 의사결정이 좀 빠른 편이고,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좀 되게 빨리빨리 결정하고 좀 일의 속도가 좀 빠른 편이에요.
협력이 잘 되는.
네, 맞아요. 어떤 이렇게 같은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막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갈 때가 가장 좋은 것 같더라고요.
하면은
저희가 추천해드릴 수 있는 맥주는 사실상 다인데 호불호가 다들 갈리는 맥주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베스트입니다라고 얘기할 수 없고, 미스트라는 IPA랑 호스터라는 맥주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안동맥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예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원래 서울에서 학원 강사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학원이 문을 닫게 되면서 휴업을 하게 되면서 이제 일자리가 없어서 돈을 벌러 내려오게 됐습니다.
안동 브루잉 컴퍼니라는 곳을 하게
원래 이제 맥주를 되게 좋아하기도 했고 그래서 사실 맥주 때문에 브루잉 컴퍼니를 선택을 했습니다. <laughs>
맥주 사랑이 이제.
네, 별다른 큰 이유가 있진 않았고 맥주 때문에 선택했습니다. 일단은 사내 분위기가 되게 자유롭고 자기 일을 알아서 찾아서 해야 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 업무에 대한 자율도가 높고 그게 자율도가 높다 보니까 플랜을 세우고 하나하나 계획을 성취를 해나가는 일의 재미도 있고 또 이렇게 좋게 좋게 봐주시는 직장 동료들 여러분 덕분에 내려와서도 아주 편하게 지역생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만들어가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 하나만으로 독단적으로 이제 업무를 선택을 하거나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직원들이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서 이 업장을 꾸려나가는 게 저한테는 제일 가장 큰 이미지로 다가옵니다.
제가 이제 디자인 같은 걸 해주니까 요즘엔 당일에 처리가 되죠. 예전에는 저희가 다 외주를 맡겼거든요. 근데 최소 한 일주일은 걸렸어요. 받고 피드백 주고 다시 그걸 하고 이런 식으로 되게 진행이 느렸었는데 일단은 뭐 디자인한 친구가 오면서 되게 되게 빨라졌죠, 저희가. 네, 그런 것들. 그리고 약간 저희가 지금 있는 멤버들이 다 이제 디자인 쪽으로는 그렇게 좀 센스가 좋지 않은, 마케팅은 아예 신경을 안 쓰는, 소위 말해서 그냥 일하는, 공장에서 일하는 건 잘 하지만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적으로 뭔가 이렇게 잘 알리고 이런 건 거의 못했었어요. 근데 조금 더 강화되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장점은 이렇게 우리 돈을 안 들이고 좀 지원받아서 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 단점은 서류 작업이 좀 많아요. 서류를 하느라고 사업을 못할 정도로 이게, 그러니까 본질을 잃어버릴 정도로 이게 뭔가 요구하는 서류들이 좀 많더라고요. 근데 뭐 국제사회니까 뭐 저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정말 저희한테 필요한 거긴 했어요. 그래서 저희도 하자고 한 거고, 그냥 뭐 양조사를 하나 더 내려온다든지 뭐 이런 의미였으면 아마 저희는 안 했을 거예요. 저희가 사실은 굳이 안동에서 자리 잡을 생각은 없었고, 사실 전국 지도를 펼쳐놓고 고민을 했거든요. 뭐 경주가 좋을지 제주도가 좋을지 그랬는데, 되게 우연찮게 약간 차로 시내를 한 바퀴 이렇게 쑥 돌았는데, 뭐 좀 지방 도시지만 저희 느낌에는 되게 쇠락해가는 느낌이 없었어요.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일단 너무 좋아하죠. 그래서 좀 단점도 있어요. 몇 번 심사위원으로 가긴 했는데 뭐 요즘엔 안 가는 이유는 저는 그냥 나름대로 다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저는 맥주를 좋아하죠. 뭐 사업적인 계획으로는 저희가 이제 곧 이렇게 캔이나 병으로 패키징을 해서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올해 안으로. 병은 아마 이번 달 안으로 할 것 같고, 이 캔은 아마 한 11월, 12월 정도에.
저희가 지원 사업으로 이제 디자이너를 뽑고 하면서 진짜 저희한테 딱 없던 부분이 딱 들어오면서 되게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꿈의 직장, 꿈의 직장. 맥주는 안동맥주!
맥주는 안동맥주!
짠해주세요.
경상북도 경제진흥원 화이팅!
경상북도 경제진흥원 화이팅! 안동맥주 화이팅!
안동맥주 화이팅!
<laughs>
그분들이 뭐 회의 하시고
맛이 어떤가요?
맛이 가벼운데 되게 맛이 깊은 맛이 나요. 맛있어요.